아, 이 평온한 아침 분위기. 아침 공기 좋네요. 안녕하세요, 시골피디입니다.
하우스 치고 있습니다.
아, 하수 치시는구나. 이 겨울 준비하시는 거잖아요. 비닐 씌우시려고요. 어제 뭐 저기 고사는 잘 지내시고요.
피디님도 오셨잖아요.
편집 안 했어요? 너무 짧아서요. 뭔 날인가 봐요.
고사 지내고 금동 캠프, 금동 캠프는 고사 지내는.
고사 지내는 날이에요? 아, 아유, 잘생겼네. 아유, 드디어 오늘 이제 고사를 지냅니다. 홍어무침, 홍어무침이라고 써 있잖아요, 여기. 홍어무침. 잘 되게 해주십시오. 아이고, 아이고, 공사하시느라고 또 고생하셨네. 예. 아, 여기저기서 돈이 많이 들어오게. 시골피디도 또.
시골 피디도 갔다 오시는 거야? 아유.
아, 그러게요.
예. 고사에 절을 하는 거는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. 어, 장사 잘 되게 해주시라고 또 산신께 또 여기 지신께 이렇게 제사를 지내는 것 같습니다. 아니, 저, 저 가스통은 뭐예요?
화로대, 화로대.
아, 하루대 저거 공짜로 주는 거죠? 아니, 여기 하루대를 공짜로 준다는 게 이건가 봐요. 어, 이걸 또 만드셨네. 근데 어디 바람구멍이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여기 하나하고 여기 하나하고 여기 몇 군데 뚫어야지 뚫어야지 될 것 같은데. 아, 비 오는데 그만하시죠. 아이고, 저번에 고사 지낸 거 요거하고 뭐, 야, 이거 분량이 안 나와서 좀 더 찍어야 되겠는데. 비 오는데 술이라도 한잔 해야지. 이거 분량이 안 나와요 아직. 이거 문입니다, 문. 이거 도르래 아니에요? 건달하는 건데 지금 어디다가 두 군데 다는 거예요?
여기는 한 군데, 맨 끝에 이쪽으로만.
아,
이쪽으로 안 가고.
이건 도르래 문이라고 하나요 그러면은?
미다지문이라고 그러죠.
어, 이게 상당히 기네, 길이가. 오, 길어요.
십 미터야.
십 미터짜리예요?
육 미터짜리지.
이 지붕이 있다라는 게 되게 좋네요. 비 맞고 텐트 치기 너무 힘들잖아요. 지붕이 있어서 너무 좋네. 너무 좋아. 어, 차 여기 세우고 트렁크 문 열고 여기 싸온 짐 다 여기다 놓고 텐트 치시면 비 안 맞고 바로 캠핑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은 있네요. 어, 감성은 좀 떨어질지 몰라도.
Nothing out there could ever stop.
오늘의 요리는 삼겹살입니다. 아, 오늘 일하시고 그냥 힘드셔서 또 삼겹살 먹어야 되네.
소주 한잔 마시고 자야죠.
어, 기름기 정말 많네. 비벼 먹어야 되겠는데.
이거 먹어죠. 형님이 밥까지 딱 해놨잖아요.
와. 우리 집에서 케일 좀 뜯어올까? 어, 케일에다 싸먹으면 죽이겠는데. 우리 집 케일은 겨울인데도, 아, 늦가을인데도 안 죽었어? 케일이 이렇게 오래 살지?
On your sweet everything I
수고하셨습니다.
혼자 먹고 자는 거 아니에요.
아, 삼겹살에 어리굴젓에 홍어. 음, 음. 왕방산 올라갔다는데 요번 주면 이제 다 떨어져요, 낙엽. 해오리 낙엽 같네 그냥.
그게 인생이에요.
두 겹으로 하는 거예요?
한 적이
두 겹으로 하죠. 비닐을 댄 다음에 일단 위에를 작은 걸로 고정을 시키시는구나. 문제 하나 낼게요. 이걸 뭐라 그런지 아세요, 이름을?
뭐 어떤 거요?
지금 작업하시는 이 지금 공구들 이런 걸요.
몰라요.
아, 이름도 모르시면서 작업하세요?
아, 알아야 돼요?
그럼요. 아, 요거 이름은요, 사철 패드 스프링이요. 그 마지막은 꼭 벤치로 그렇게 하시네요.
찌잖아, 이렇게요. 안 찌어도 상관없는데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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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네요.
근데 다행히 잘해야 돼요.
문 들어올 자리잖아요. 사람 다치면 안 돼요. 비닐이야 뭐 새로 사면 되는데.
아, 마지막은 그 벤치로 꼭 해야 되나 보네요.
숨이 안 나. 아우, 손이 아프.
무릎 아니에요.
몰라서 물어본 거예요? 아, 나 왜, 나?
<laughs> 알면서 그런 긴 한 건데 다 그런 거죠 뭐.
아, 아, 다 그런 건가요?
야, 올겨울에 이 안에서 소주 한 몇 박스는 사라지겠는데. 그래도 이렇게 일하실 때가 제일 마음이 편하시죠?
아무 생각 없어.
아무 생각 없어요? 요즘 머리 아프신 일 없으시잖아요.
내가 시켜. 인생
로또가 안 맞아서 머리 아프신가? 요즘 로또가 잘 안 되신다는 것 같은데. 옛날엔 칠만 원어치는 샀는데 요즘엔 돈이 떨어져서 한 이만 원에서 끝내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
최소 삼만 원.
삼만 원은 사세요? 커피 한 잔 안 해요? 물이 없는데 근데? 물이 없는 것 같아요.
지하수예요, 여기.
아, 지하수예요? 커피 한 잔 타드려야지 뭐. 그럼 제가. 아, 물이 있긴 하네. 충분하네요.
감사합니다.
네, 뭐. 아, 또 한 잔의 여유를 잠깐 또 하셔야죠. 또 생각을 하셔야 되잖아요. 로또 번호를.
아, 그럼요. 이것도 사십삼 번입니다.
오늘 몇 번입니까? 사십삼 번이요?
우장창 밀었습니다.
여섯, 여섯 개 맞춰야죠. 한 개만 맞춰요?
아?
저거요. 이 형은 저거 무조건. 반자동 아니면.
형님, 미는, 죽을 때까지 미는 거야, 그냥. 미는 번호를.
형, 자, 자동해야 돼, 자동.
어?
자동으로 해야지. 자꾸, 자꾸 반자동으로 하더라고. 사십삼 번 또요.
사십일, 사십삼, 사십사.
사십일. 사십일, 사십삼, 사십사요? 형! 일이나 열심히 해, 그냥. 뭘 로또를 맞추려고 그래. 아유, 진짜. 어. 왼쪽에서 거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서 걸어서 이쪽으로. 저기서 하면 저리 빠져버릴 수도 있잖아요. 아, 중간에도 하나 하는구나. 두 개 하고 중간에 한 개를 또 이렇게 작업을 하네요.
저기 뒤에 가서 한번 눌러와봐.
예?
뒤에 가서 안, 이거 기둥 좀 눌러봐.
아, 여기를 눌러달라고요? 이쪽을 이렇게?
오케이, 오케이.
봄이 생기네, 여기.
아, 아, 알았어.
더 해야 되는.
이건, 이건 느낌 아까 다시 그게 아니라, 그게 아니라 형님, 이거, 이거를 너무 뒤쪽에 달아서 그래.
이거를 옆, 옆으로 달아.
여기다 달아야 되는데. 예. 이게 이렇게 달아야 되는데, 이렇게 돼야 딱 맞는 건데, 옆에다. 됐어?
옆으로도 한다고?
이렇게 하는 게 맞네.
이건 비닐을 양면으로 다 치는 거예요? 한 면만 치는 거예요?
한 면.
이쪽 면만?
한 면이지.
어, 양면을 치는 게 아니에요? 레일 문을 왜 다냐고요? 보통 우리 이렇게
아, 이렇게 하면은 문이 열렸다 닫았다 바람 불면 열릴 수도 있잖아요.
네네.
아니면 안에도 잠가야 되잖아요. 네.
잠그면 되잖아요.
그럼 안에 누가, 누가 또 열어줘요?
아니, 밖에서 잠금 장치를 하면 되죠.
아, 안에 위 다 해야죠.
이거는 문이 안 열려요, 그러면?
그렇죠. 바람 불어도 안 열리죠.
아, 바람이 불면 레일이 밀릴 것 같은데. 하여튼 뭐 겨울에 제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건 매년 이걸 하셔야 되잖아요. 근데 제가 보기에 이 지금 현 상태에서 레일, 레일로 된 거 있잖아요. 포장마차 같은 데 가면.
어?
포장마차 같은 데 가면 투명 있잖아요.
아, 비싸잖아요. 아유, 좋죠.
그 레일로 이렇게 쫙 걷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매년 이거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.
아유, 좋죠. 그 불현재예요. 불현재예요. 아유, 아유, 좋은, 좋은 걸 어떻게 또 아세요?
아, 나는 이게 참 이해가 안 가네 지금. 사우나라고요? 그런 거짓말을 하고 있어. 그게 무슨 사우나예요? 씨.
십 도 차이 나.
십 도 차이 나요? 아유, 거짓말 치고 있어.
숨 막혀, 숨 막혀. 오, 저거 들어가 보세요. 오 도 차이 나요.